몰더가 또 나왔네. 어, 더블 킬. 아, 저거 평타대. 오케이. 아, 오케이. 니달리 근데 잘하는 사람이 하면 진짜 잘해. 모르고 아직 그게 안 빠진 거. 오케이, 빠졌다. 이건 스택 먹고. 슬로우 걸어놨어. 슬로우 걸어놨어. 그거 살까 말까 아직 안 샀어. 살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. 어우, 깜짝이야. <laughs> 어우, 나한테 박을 줄은 몰랐네. 이거 나는 아니겠지? 어, 이거 잠깐만. 어, 창 맞을 뻔했어. 아직 말파한테 안 찍혔어. 아까 한번 점멸로 피하는 바람 찍힌 것 같아요. <laughs> 말하기 무섭게 찍힌 것 같아요. 잠깐 빠지고. 뭐가 지나갔는데 방금? <laughs> 여기 맛있겠다. 어우, 이 자식이? 어우, Q 맛있어. 날 안 쏠 거야. 어차피 진이야. <laughs> 오, 말파이트 궁이 있었네? 궁 없는 줄. 아, 이건 피할 수가 없어. <laughs> 이건 피할 수가 없어. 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한 발, 한 발 톡? 어? 어? <laughs> 이거 나였어? 봤어요? 노룩으로 피해버렸네? 이거 분명히 나노린 것 같은데?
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징수 이 자식아. 어우. 어우. <laughs> 한번 죽고 올까? 한번 죽고 오자. Let's go. 이기려고 게임하는 게 아닙니다. 그와의 자존심 대결. 어우, 맛있다. 박아봐, 씨. 도망가. Q 한 번, Q 한 번만. 일부러 점멸을 빼면은 분명히 나한테 박아. <laughs> 뭐 이 자식아. <laughs> 맛있다, 그죠? 이 맛에 하는 겁니다. 말파 있을 때, 여러분. 요번에 좀 위험하긴 해. 말파 벨트랑 그 점멸쿨 계산해야 돼. 봤어요? 방금? 진한테 궁 쓰고 저한테 굴렁쇠 날리는 거? <laughs> 굴렁쇠는 왜 나한테 날려, 이 자식아. 잘 박아놓고. Q 한 번. W. Q 한 번. Q 한 번. <laughs> 잘 가라. 다음 궁은 점멸로 피해야 돼요. <laughs> 잔뜩 화가 났죠, 지금? 아, 너도 점멸 빠졌어. 어우, 좀 게임이 재밌네, 그냥. 애들 점멸 그냥 휙휙 빠지네, 그냥. 여기 Q 한 번? 오우. 브랜드는 왜 죽었는지 의문사. 뒤에 불꽃 튄 것 같은데요? 타워 밀어요. 죽을 각오로. 다른 애한테 죽어줘야 돼. 아, 저한테 박았어요. <laughs> 저한테 박았어요. 미친놈 아니야? 그치, 궁켜, 궁켜. 그렇지. 일로 와, 이씨. Q. 톡, 톡, 톡. 들어가시고, 이번 건 점멸로. 어? 나 포기했어. <laughs> 나 포기했어. <laughs> 잠깐만 살려주세요. 나이스.
자러 간 사람의 말은 듣지 않겠다. <laughs> 아니 요새 근데 아트록스 저 생각보다 많이 이겨요. 연차요? 저 원래 항상 이렇게 하는데? 아, 쟤네 궁. 저거 먹고 싶은데요? 와우. 어? 아, 이거를 못 먹네? 아, 모서리. 좋았다. 이게 탱커지. 잠깐만, 이게 뭔 소리지? 잠깐만. 아, 잠깐 딴 데 보고 있었는데. 뒤에 뭐 오거든요? 안 와? 아, 이거 전멸이 없네. 너무 아쉽네.
좀 기다립시다. 패시브 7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흰겐 소리 나왔어. <laughs> 개 못했는데. <laughs>
적의 억제기가 재생되었습니다.
오케이, 좋아요. 요걸 잘 봐야 돼. 67stack? 이거 이제 궁키잖아요? 공격력 600 넘을 거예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휴, 뭔진 몰라도 고맙습니다. 달려갈까? 이거 빵 테스턴만 안 맞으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?
전장의 지배. 적을 처치했습니다.
600, 좋아.
마무리.
게임 재밌네. 나 뭐야 이거? <laughs> 아니, 이게 다 우리 회장님이 제 핫식스 값 쏴주신 덕입니다. 오늘 밤샐 생각 없었는데 밤새버렸어요. 아니? 나와버렸다. 미니언을 뚫을 수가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잉. 좋았다잉. <laughs> 근데 30대 되니까 그거 수면을 갚아야 돼. 안 갚을 수가 없더라고. 안 자면 안 잔 만큼 조금은 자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 2레벨 싸우고 싶긴 한데. 삼겹살 김치찌개 진짜 맛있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라일라이 나오면 이게 무섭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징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징. 쉴드. 버텨. <laughs> 징크스가 클 거야. 쿨감이 없으니까 조금 힘드네. Wow. Q 안 끊어. Q 안 끊어. <laughs> 뒤에다 깔아놔. 점멸 있으니까. <laughs> 백스 이 녀석. 가요. 갑니다. 가요. 레이저 쇼.
제압되었습니다.
갑니다. 가요. <laughs> 뭐 할 수 있는데 그냥, 어? 어이구 저런. 미포야 너 진짜 그러다가 죽어. 이거 꺼지면 저거 미포 혼내줘야겠는데? 안 되겠는데? 가자. 지나갈게요. 빼지 않아.